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막둥이 <laughs> 인사해. 안녕하세요 해야지.
부끄러워.
뭐 부끄러워. <laughs> 우리 막둥이랑 지금 남산공원 왔습니다. 남산공원에도 맨발 걷기 하는 도로가 있다 그래가지고 찾아왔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있긴 한데, 아, 뭐 집 뒤에 노고산보다는 훨씬 못합니다. <laughs> 남산공원 위에요. 예, 거기에 와서 지금 맨발 걷기를 시도하고 있는데, 자, 오늘 맨발 걷기 삼십팔 일차입니다. 오늘은 특별하게 <laughs> 특별한 것은 아니고 어찌 하다 보니 남산공원 갈까 이제 그렇게 돼서 공원까지 오게 됐고요. 거기에 또 맨발 도로가 있다고 하니까 제가 와봤는데 황토는 아니에요. 그냥 어우, 아, 저런 차 부럽다. <laughs> 황토는 아니고 약간 마사토를 깔아놓은 그런 도로인데요. 예, 한번 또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가 있네.
음, 모래. 모래, 그러니까 흙 위에 모래를 깔아놓은 것 같고, 이제야 또 이쪽으로 다시 가볼까?
아니야.
아니, 이쪽, 이쪽에, 저쪽에 아까 뭐가 있는 것 같았어.
아, 머리가.
어? 와, 여기는 이제 맨발 걷기를 일부러 하려고 하면 이런 곳에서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아, 생각보다 맨발 걷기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많이 조성이 되어 있긴 해요. 뭐 이런 곳에서 다 맨발 걷기 지금 그 하는 곳 같아요. 근데 <laughs> 맨발 걷기를 하시는 분은 없고 저만, <laughs> 저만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해보고 있습니다. <laughs> 한 바퀴 돌고 여기서는 오래 못 할 것 같고요.
그런 같은데.
왜냐면 이게 황토 흙이라기보다는, 어, 그냥 산길입니다.
무서워.
예. 근데 여기에서도 그 뿌리 밟기 같은 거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 역시 얘랑 오면, 얘랑 오면 <laughs>
근데 무서워.
무서워요. 예, 뿌리 밟기.
빨리 안 무서운 데로 가고 아까 거기로 원래대로 갈.
네. 얘랑 오면 뭐 할 수가 없어요. 이해하세요. <laughs> 일단 맨발 걷기 오늘 여기에서 한 시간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이렇게라도 해야죠. <laughs> 아이고, 노고산에 그냥 갈걸. <laughs> 구간이 명관이라고. 아이고, 그러네요. 아, 그래도 일요일날 저녁 돼서 이렇게 아이들이랑 오니까 좋습니다.
오늘은 말고기 하는 데가 왜 많아서? 다른 이쪽으로 가고 싶은데 나.
그래, 가봐요. 윤재가 먼저 가봐요, 그러면. <laughs> 바지 한쪽은 왜 걷었어, 윤재야?
뭐라고요?
바지 한 곳, 한쪽은 왜 걷었어?
어디?
아니, 아니. 둘 다 왜 걷어? 걷지 마, 내려놔. 그 벌레가 달라붙는다.
네.
<laughs> 자, 가보시죠. 잔디밭도 있어서 이 잔디밭 <laughs> 우리 아들이 따라오라고 합니다.
서로 따라오시라고요. 예.
잔디밭.
아, 만약 징클레어 스테오스가 있거든요. 잘 따라오세요.
네. <laughs> 이쪽으로 오시면 안 될까요?
아, 이쪽으로 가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어, 잔디 쪽으로 오세요.
잔디 쪽으로 오는 건 아니고, 내 날이 따라오는 잔디로 가세요.
아, 그렇군요. <laughs> 어찌나 말을 잘하는지.
이쪽으로 가세요.
여긴 성곽입니다. 성곽.
쭉.
자, 윤재야, 여기 한번 아빠가 읽어줄게. 한양도성, 서울 한양도성.
우와, 멋지다.
이게, 이게 윤재야, 저기가 내려가면 안 되고, 이게 도성이래. 한양도성이래.
왜 내려가면 안 돼?
거기는 등산로가 아니라고 다 적어져 있어서.
그리고 무서워.
어, 이게 옛날에 조선왕조 도읍지인데 한성부의 경계를 표시하고 왕조의 권위를 드러내는, 그렇게 해, 하기 위해서 외부의 침입을 막기 위해서 만들어낸 거래.
아빠, 여기도 우리가 어디로 가려면 공룡이 어디에 산다고 하면 여기에서 이렇게, 어, 여기 빨리 잡아, 빨리 잡아.
<laughs> 그래, 어, 기승전 공룡입니다. 윤재야, 우리 이쪽으로 올라가 보자.
네.
자, 도성 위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윤재야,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벌레 많은 것 같은데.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벌, 아빠랑 같이 가야 돼.
그래요, 손 잡아요.
무서워. 근데 벌레 있으면 아빠가 잡아줘.
네.
묻은 거 다.
자, 가봅시다. 으쌰, 으쌰.
아, 친구가 여기로 올라갔는데 벌이 있더라고.
우와.
여기 벌 많은데?
어, 근데 윤재야, 이렇게 가면 안 되는가 봐.
응?
우와, 도성입니다, 도성.
응, 근데 이쪽으로 내려가는 저쪽이 그거 거긴데?
그렇죠.
내려가지 마.
네.
다시 내려가자.
네.
나 어떻게 내려가? 아, 손 잡고 무섭게 내려갔어.
알겠어.
아빠 손, 손, 손 잡아. 잡고 이제 내려갈래.
자, 도성에서 맨발 걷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려가고 무서워.
<laughs> 자, 내려갑시다.
내려갈 좀 무서워, 아빠.
맞아요. 천천히. 어, 아빠, 아빠가 잡아줄게. 아, 우리 아들은 겁이 어찌나 많은지. <laughs> 쇼쇼쇼쇼쇼쇼.
잠자리 잡으러 가자, 우리.
잠자리다. 아빠는 저쪽에서 잡을래.
잠자리가 나 쫓아가, 계속.
그랬어.
쫓잖아. 난 비둘기야.
자, 저쪽은 남산타워 보이시죠? 아, 오늘 이렇게 가을이어서 사람이 정말 정말 많습니다. 정말.
아빠, 여기로 뛰어가봐, 비둘기 있는데.
네, 알겠습니다.
한번. 비둘기 있는데 계속 뛰어가봐, 아빠.
<laughs> 우리 아들은 이렇게 넓은 데 오면 비둘기들이 고생해요. <laughs> 아빠는 저쪽으로 이제,
비둘기 따라온.
어, 이게 잔디를 밟으니까 이게 푹신푹신하긴 한데 왠지 오염이 많이 되어 있을 것 같아서 <laughs> 좀 찝찝하긴 합니다. 아, 뭐 그래도 저기 씻을 공간이 있어서 문제는 없습니다. 그냥 오늘은 제가 많은 말을 못 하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런 형태로 이렇게 하고 있는 것만 보시는 걸로 하시죠. <laughs> 아들이 너무 너무 잘 놀고 있습니다. <laughs> 아, 키우는데 얼마나 힘든지. 아, 그래도 열심히 키우게, 키우고 있습니다. <laughs> 어, 아, 여기도 동상 있네요. 동상. 무슨 동상인지 한번 볼게요.
아, 아, 이시형, 성제 이시형 성, 선생의 동상이랍니다. 아, 여기가 성지거든요. 잠깐만. 아, 이시형 선생님의 그런 동상이고요. 아, 옆에 호랑이가 이렇게 지키고 있습니다. 음,
아빠 근데 나 공룡, 공룡 못 봤잖아.
조용히 하네?
공룡을 못 봤잖아.
조용히 하네? 아휴, 애들하고 오면 어쩔 수 없습니다. 와, 여기 잔디밭 완전히 푹신푹신한데요? 와, 너무 좋아요. <laughs> 아, 여기서 왔다 갔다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자, 저기, 여기 근처 힐튼 호텔이랑, 여기가, 여기가 힐튼 호텔입니다. 저기가 남산 힐튼 호텔. 옛날에 팰리스 힐튼이 여기에서 오면 이렇게 잠을 잤던 그런 곳인데, 어떤 행사, 행사 그런 것들이 저기에서 많이 열립니다. 아들, 왜?
아, 공룡, 공룡 보고 싶은데 안 봐.
공룡,
공룡 보고 싶은데 아빠가 안 봐.
공룡 보러 갈까?
네.
그럼 아빠 말 잘 들을 거예요?
네.
오케이. 자, 아빠 뒤에 따라오세요. 갑시다. 졸졸졸 졸졸졸. <laughs> 아이고, 이렇게 살살살 해도 지금 벌써 한 이십 분 가까이 한 것 같습니다. 아, 땀도 나고요. 얼른 노고산으로 가고 싶습니다. <laughs> 그래도 오늘 삼십팔 일차 맨발걷기 성공했습니다. 자, 내일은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은 월요병이 있는 그런 요일이기도 한데 다들, 아, 지치지 마시고 꺾이지 마시고, 어, 부러지지 않는 마음으로 또 한 주 열심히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내일 노고산에서 뵙겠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